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집들이 와서 가전제품들을 시모와 가격 검색해보며 수근거리던 시동생과 시모에게 사이다를 날렸다는 당찬 며느님의 사연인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십 대 중반 새댁입니다. 어려서부터 글을 써본 적이 별로 없어서 두서없는 글이 될 것 같습니다. 핸드폰으로 작성한 글이니 띄어쓰기 오타 양해 바랍니다. 이 글을 시댁 식구들이 볼 가능성은 거의 없지만 만약 본다면 바로 본인 이야기인지 알아볼 것 같긴 합니다. 누군가에게 아직 얘기를 해본 적은 없고요. 결혼식은 오 개월 전에 했고 투룸에서 살다가 얼마 전에 아파트로 이사했습니다. 참고로 신랑과 저는 결혼식도 집장만도 반반했고요. 결혼식 절차들은 최대한 간소하게 하고 나머지는 집에 쏟아붓자 해서 대출 끼고 새 아파트 분양받아서 이사왔습니다. 양가 모두 집 구할 때 도움 주신 것 없어요. 시댁에서는 도움 못 주겠다고 딱 선을 그으셨고 친정에서는 얼마라도 보태주시겠다고 했는데 신랑이 거절했습니다. 집에 들어갈 가구와 가전 알아볼 때 시어머니는 간섭을 엄청 심하게 하셨습니다. 저희 가구 사러 갈 때마다 당신이 같이 보러 다니겠다고 골라주겠다고 하셨는데 저는 정말 싫었어요. 시어머니가 가구 언제 보러 가니? 라고 전화로 물어보실 때마다 지금 인터넷으로 알아보고 있는 중이에요. 이렇게만 대답했습니다. 그리고 가구와 가전 모두 신랑과 둘이서만 결정하고 계약하고 결제했어요. 이후에 가구 언제 보러 가냐고 물어보시길래 아, 어머니, 저희 가구 다 계약했어요. 라고 말했더니 시어머니 저한테 처음으로 소리 지르셨습니다. 그런 것을 고를 때 다른 집 애들은 부모에게 꼭 같이 가자고 하던데 너희는 그렇게 마음대로 하냐고 화를 내시길래 우리 친정언니는 형부랑 몇천만 원 들여서 집 인테리어 할 때도 따로 시댁에 말씀 안 드리고 본인들끼리 결정해서 잘만 사던데 무슨 말씀인지 모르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바빠서 끊겠다고 말하고 전화 끊었어요. 그날 신랑에게 바로 얘기했고 신랑은 시어머니에게 전화해서 며느리한테 이유도 없이 소리 지르냐고, 엄마가 이러면 내가 땡땡이에게 굽히고 살아야 하는 것을 모르냐고, 당장 사과하지 않으면 나 앞으로 집에 못 간다고 하면서 엄청 화를 냈습니다. 시어머니 저 바꿔달라고 해서 미안하다 하셨고요. 미안한 마음 없이 하시는 사과라서 저도 그냥 내내 하다가 끊었어요. 저희 신행 다녀와서 시댁에 인사드리러 갔을 때 시동생은 갑자기 형수님, 다니는 회사 이름이 뭐라고 했죠? 하고 묻더군요. 제 직장이 공공기관에 속하고 이름이 좀 길어서 처음 듣는 사람들은 잘 외우지를 못합니다. 그 자리에서 어디라고 대답해줬더니 시동생은 바로 핸드폰 만지작거리고는 아, 여기 형수 이름 있네. 형수님 땡땡팀이네요.
이러더라고요. 알고 보니 제 직장명 검색해 들어가서 조직도 하나하나 열어봐서 제 이름을 찾은 것이었습니다. 저도 모르게 기분이 확 상하더라고요. 내가 사기 결혼이라도 했을까봐 이러는 거야 뭐야 하는 마음도 들었고요. 은근 기분 더러웠는데 그 자리에서 기분 상한 것을 표현하기도 뭐해서 그냥 넘어갔습니다. 말씀드린 것뿐 아니라 은근 기분 나쁜 일이 시댁에서 몇 번 있었는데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할지를 모르겠어서 그냥 참고 넘어갔어요. 이번에 집들이라고 시부모님, 시동생, 시동생 여자친구, 친척분들 오셨는데 다들 오시자마자 모델하우스에 오신 것처럼 뿔뿔이 흩어져서 여기저기 들어가서 구경하시더라고요. 저는 음식 준비하느라 크게 신경은 안 썼는데 시동생이 주방에 와서 냉장고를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더라고요. 그러더니 다용도실 가서 세탁기를 또 찍는 거예요. 시동생이 찰칵거리면서 다니니까 신경이 쓰여서 지켜보고 있었는데 티비도 찍더라고요. 시동생이 자기 결혼할 때 가전 준비할 것을 참고하려고 찍나 했어요. 음식을 다 차려서 밥을 먹는데 저희 부부 앞에 앉아서 핸드폰을 만지작거리더니 시어머니에게 핸드폰 화면 보여주고 둘이 소근소근 얘기하면서 핸드폰과 티비, 냉장고를 번갈아가면서 쳐다보더군요. 그래서 제가 도련님, 아까 냉장고랑 티비 사진 찍는 것 같던데 지금 어머님하고 가격 검색해봤나 봐요? 하고 얘기했더니 그제서야 신랑도 시어머니와 시동생을 빤히 쳐다봤습니다. 그랬더니 시어머니 멋쩍은 듯 웃으시며 아니 뭐 그냥 이러시고 시동생은 뚱한 표정으로 아, 네. 뭐 겸사겸사 형네가 제대로 된 거 잘 샀나 해서요. 기능도 좀 보고요. 이러는 거 있죠. 그래서 제가 뭐 궁금하면 검색해 볼 수도 있긴 한데 그렇게 집주인 앞에서 대놓고 검색하고 확인하는 게 예의가 아닌 것은 몰랐나 봐요. 그것도 밥상을 앞에다 두고요. 하고 얘기했습니다. 분위기 싸해져서 좀 엄숙한 분위기에서 식사를 했어요. 식사 다 하고 디저트도 드시고 시댁 친척분들은 먼저 가셨습니다. 시부모님과 시동생, 시동생 여자친구만 남아 있었는데 시어머니가 저에게 사람들 많은 데서 그렇게 시동생에게 딱딱하게 얘기해서 사람들 다들 어쩔 줄 몰라 하는 것을 못 봤냐고 하면서 저에게 뭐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시어머니께 집들이를 와서 가전제품 가격을 검색하는 것이 예의가 없는 것이지 그것을 가지고 뭐라고 한 것이 예의가 없는 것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는 시동생이 그런 짓을 할 때 시동생과 같이 핸드폰 들여다보지 않으셨냐고, 친척분들이 두 분을 어떻게 생각했겠냐고, 도련님이 한 행동이 집안 망신시키는 행동인데 그걸 어머님이 못하게 하셨으면 제가 나설 일도 없었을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신랑이 시어머니께 엄마, 땡땡이가 우리 가전제품들을 싸게 샀던 비싸게 샀던 무슨 상관이에요?
그걸 왜 우리도 있고 친척들도 있는 데서 밥도 안 먹고 엄마랑 확인을 하고 있냐고요. 얘가 이런 이상한 행동을 하면 못하게 해야 하는데 엄마는 같이 확인을 하고 있었어요? 이랬더니 시어머니 얼굴 새빨갛게 되시면서 아무 말씀을 못하셨습니다. 아버님도 시동생에게 형 집들이에 와서 쓸데없는 짓을 해가지고 사람들이 너를 얼마나 이상하게 생각하겠냐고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시동생은 기분 나쁜 표정으로 자기가 뭘 잘못했냐는 식으로 말하길래 시동생 여자친구도 있는데 제가 그랬어요. 도련님, 이제 보니까 땡땡씨네 집 알아내면 인터넷 들어가서 부동산 시세 알아볼 사람이네요. 여자 입장에서 그런 남자 진짜 정 떨어지고 재수없어요. 땡땡씨 안 그래요? 라고 말했습니다. 끝까지 시동생 쏘아보면서 웃는 표정으로 말해주었어요. 신랑도 시동생에게 네 형수가 며칠을 고생해서 음식 준비했는데 네가 눈치 없는 행동을 해서 큰아빠네랑 고모네가 오늘 얼마나 불편했겠냐. 생각 좀 하고 살아 이 새끼야. 라고 했더니 시동생 아무 말도 못하고 있다가 여자친구 데려다 주겠다며 잠시 뒤에 가더라고요. 시부모님도 잠시 계시다가 가셨어요. 가실 때까지 시어머니는 표정이 안 좋으시더군요. 저는 시어머니 가실 때도 웃으면서 확실히 눈 맞춰드렸습니다. 다들 가시고 나서 신랑과 얘기하는데 신랑이 시동생이 참 덜 떨어진 새끼라고 하면서 저런 걸 엄마는 혼내지 못하고 매번 감싸기만 했다고 짜증을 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신랑에게 그런 덜 떨어진 시동생을 키운 어머님이 어떻게 자기는 이렇게 멋진 남자로 잘 키웠냐고 했더니 남편이 씩 웃으면서 그런가? 그러더라고요. 아무튼 내가 무슨 사기 결혼을 하지는 않았는지 의심하고 검색해보던 시동생에게 시원하게 망신을 줘서 기분 나쁠 것은 없지만 앞으로 좀 멀리해야 할 것 같아요. 가까이 해봐야 좋을 것이 없는 사람인 것이 확실하니까요. 내 뒤에서 무슨 짓을 하려면 걸리지나 말고 하던지 그걸 대놓고 하는 시동생이나 장단 맞춰주는 시어머니나 둘 다 멀리 하려고요. 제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무슨 일 생기면 글 보내겠습니다. 똑 부러지는 쓰니님, 사이다 발언 배우는 학원 다니시나 봐요. 정말 멋지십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일신사는 여러분들의 사연으로 제작됩니다. 많은 사연 제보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사연은 아래 메일 주소로 부탁드려요.